가을 하면 은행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노란 은행 열매가 탐스럽게도 열렸습니다. 잘 익은 은행 열매를 주워서 누워서 떡 먹기처럼 쉬운 은행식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은행은 깨끗하게 네다섯 번 세척해 줍니다. 땅에 떨어진 것이라 흙이 많이 씻겨 나오는 듯 합니다. 깨끗하게 여러 번 세척합니다. 세척한 은행을 으깨어주면서 은행알과 과피를 분류합니다. 수분도 많고 생각처럼 나쁜 냄새가 으깨는 동안은 그다지 못 느낍니다. 당도 때문에 단내가 올라와서 그런 듯합니다. 달달한 향이 많이 납니다. 열매 반, 과피 반입니다. 어떤 어르신들은 감식초는 항아리에 넣어두고 비닐로 꼭 묶어 놓으면 식초가 된다고 합니다. 은행도 항아리에 담아두고 이, 삼 년 숙성하면 식초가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사과도 분쇄해서 가만히 놓아두면 껍질의 효모로 인해 그 추운 겨울 동안 서서히 알코올이 됩니다. 아마도 감도 은행도 가을에 수확하는 열매들이라 추운 겨울을 지나며 밀봉되어 있는 동안 알코올 발효가 되었었겠죠. 봄이 와서 어르신들이 이놈들이 잘 있나 싶어 궁금해서 열어보는 동안 산소가 공급되어서 초발효가 된 듯합니다. 저는 조금 더 안정성과 빠른 발효를 위해 효모를 넣어줍니다. 당도는 이십오 브릭스입니다. 알코올 발효하기 위한 좋은 조건입니다. 여기까지는 은행 과피 알코올 발효 과정입니다.
쌀쌀한 곳에 밀봉해 두셨다가 따뜻한 봄이 오면 수분만 분류해서 면포하시고 초산 발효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문경천연현미식초입니다.